Audio Jungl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S 9시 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미세먼지 지수가 올라감과 더불어 많은 기관지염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세먼지의 원인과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황준우 기자가 알아보겠습니다.
미세먼지 지수가 올라감과 동시에 기관지염 환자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황준우 체육 선생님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미세먼지의 원인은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연적인 원인과 이제 인문적인 원인이 있는데요. 자연적인 원인은 자연 환경이 사막이 많은 지역이나 아니면 대기가 정체되는 지역은 미세먼지가 좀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중국과 우리나라는 미세먼지가 대기 중에 정체되는 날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문적인 원인으로는 산업시설이나 자동차 매연 등의 그런 것들이 미세먼지를 많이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이 미세먼지로 인한 학생들의 불편함을 알아보았습니다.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무엇인가요?
마스크를 못 벗어서 참 불편합니다. 마스크를 써서 숨이 갑갑합니다.
마스크를 쓰고 놀아야 돼서 불편했다. 마스크를 껴야 돼서 불편하고 밖에서 못 놀아서 불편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 어린이들에게 물어보니 어린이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정부는 미세먼지 주요 관련 이유로 났을 때 행동 요령으로 장시간 또는 무리한 실외 활동을 제한하고 특히 눈이 아픈 증상이 있거나 기침이나 목에 통증이 불편한 사람은 실외 활동을 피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예스뉴스 황준우 기자입니다.
이상 YS 뉴스 이승현 아나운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아니!
미세먼지로 인한 불편함은 무엇인가요?
아니 마이크를 건네줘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 YS 뉴스. 아, 참 미안해. 딴 걸로 할래.
야, 나 뭘 할지 알아? 포인트 가서 Can I borrow your mic 이러고 올려왔다고.